정국 윈터 다시 한번 온라인을 달구다. 정국 비티에스와 윈터 에스피의 열애설이 또다시 거세게 확산되며 한국뿐 아니라 해외 에스엔에스까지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. 모든 일의 시작은 정국이 새로 공개한 강아지 새 얼굴 타투가 과거 윈터와 관련이 있다고 알려진 타투와 매우 비슷하다는 의견이 나오면서였습니다. 이로 인해 많은 이들이 두 사람이 비밀 커플 타투를 한 것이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. 곧이어 온라인에서는 여러 수상한 공통점이 빠르게 재조명됐습니다. 비슷한 스타일의 액세서리와 인이어, 같은 시기에 포착된 유사한 손톱색, 정국의 이전 인스타그램 계정이 윈터의 스타일과 비슷했다는 주장지과는죠. 또한 두 사람이 이천이십삼 년 같은 행사 장소에서 목격됐다는 이야기도 다시 떠올라 여러 정황이 하나의 큰 그림처럼 이어지고 있다는 반응도 나왔습니다. 어떤 이들은 이런 우연이 너무 많아 단순한 일치라고 보기 어렵다고 말하는 반면 또 다른 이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의 과도한 해석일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 정국, 윈터, 그리고 양측 소속사는 어떠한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은 상황입니다. 많은 팬들은 퍼지고 있는 증거들이 근거가 부족한 추측에 불과하며 이러한 상황이 아티스트에게 불필요한 오해와 부담을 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. 또한 특히 지금 같은 민감한 시기에는 과도한 추측을 멈추고 아이돌들의 개인 사생활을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